노래 듣고 가겠습니다.
널 사랑해.
노래는 아닙니다. 다행이다.
<laughs> 김남식 원장입니다.
좋은 선생님이랑.
F1. 네.
자, 여러분들의 건강을 위해서 오늘도 달립니다. 보이는 라디오 건강한의사 김기욱입니다. 아! 자, 오늘 모실 분은 정말로 한의계의 F4 중에 한 명. 아, 뭐 얼굴 잘생겼지, 또 목소리 좋지, 아직 솔로지. 내가 만약에 여자였으면은 이 남자를 무조건 잡아뜨렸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십니까.
예, 남식 선생님.
F1 김남식입니다.
F1인가요?
네, F1입니다. 네.
F4 중에서도 본인이 1등이다.
아, 그렇죠. 네, 원탑.
아, 뻔뻔하기. 목소리 매력적이야. 이런 목소리가 원래 노래 잘하거든요.
감사합니다. <laughs>
노래 듣고 가겠습니다. 불러주세요.
널 사랑해.
아, 노래는 아닙니다. 다행이다.
<laughs>
자, 오늘의 사연 갑니다. 효도 선물이 어머니를 힘들게 했습니다. 저는 불효자입니다. 안녕하세요. 저 때문에 어머니가 병을 얻으신 것 같아서 마음이 너무 불편한 아들입니다. 65세인 어머니는 고혈압과 당뇨가 있긴 하지만 산에도 다니실 정도로 관절이나 허리 건강은 좋은 편이셨거든요. 그런데 문제는 저의 효도 선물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올해 초 새해 선물로 큰맘 먹고 어머니께 안마의자를 선물해 드렸는데요. 너무 좋아하시는 걸 보곤 아주 행복했죠. 당연히 안마의자 뭐 당연히 좋아하시죠.
그렇죠.
예, 효도 선물로 가장 좋으니까.
네, 좋은 제품을 한번. 네네, 그렇죠. 네네.
예, 뭐 했습니까? 효도 선물로 안마의자?
저희 매형이 미리 사주셔가지고 저는 네, 다행히도 안 샀습니다.
예. 아, 정말 다행이네요.
네, 네, 맞습니다.
예, 멋진 매형 둬가지고 돈 굳었네요.
네, 맞습니다.
예.
네.
자, 그런데 2주 전, 예, 저녁에 안마의자를 사용하시고 난 다음날 아침 자리에서 일어나지도 움직이지도 못하실 정도로 허리가 아프고 양쪽 다리 통증을 호소하신 겁니다. 아버지의 부축을 받고 급히 척추 전문병원에 가셔서 엑스레이를 검사를 했는데 척추관 협착증이라는 진단을 받으셨어요. 통증이 너무 심해서 급히 입원을 하시고 이틀 후에 퇴원을 하셨는데요. 지금은 겨우 거동이 가능한 상태이지만 조금만 걸으시면 다시 다리가 저려서 오래 걷지 못하십니다. 병원에서는 협착증 수술을 하자고 하는데 저희 가족은 수술 전에 해볼 수 있는 치료를 최대한 해보자는 의견입니다. 정말 수술이 답인 건지, 저희 어머니처럼 갑자기 발생한 협착증은 어떻게 조치를 해야 되는 건지, 안마의자 때문인 것만 같은 제 이 죄책감 덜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라고 하셨습니다. 이게 그럴 수 있나? 이게 협착증이라는 게 정확하게 뭐예요, 그러면?
협착증은 이제 신경이 머리서부터 우리 다리 쪽으로 아래로 쭉 내려가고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 말씀하신 척추관 협착증이라고 하는 거는 앞에서 디스크가 일단 밀려나오고 뒤에서는 이제 황색인대라는 인대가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사방에서 이 신경을 이렇게 꽉 잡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신경을 잡고 있는 거.
신경을 꽉 압박을 해가지고 거기서 생기는 그 신경에서 생기는 통증이나 뭐 다리 저림 같은 게 생기시거든요. 그걸 이제 척추관 협착증이라고 부릅니다.
네, 네. 아, 진짜 이렇게 좋은 목소리로 친절하게 설명했는데 제가 못 알아들었어요.
네네. 네.
예, 전 진짜 멍청한가 봐요.
<laughs> 아, 아닙니다.
그죠?
신경이 이렇게 지나는데 사방에서 그냥 이렇게 압박하는 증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네.
네네.
신경을 압박하는, 신경 건드리면 그렇게 아프잖아.
네, 신경을 압박하는 증상. 신경 건드리면 아파요.
아, 진짜 신경 건들지 마라.
<laughs>
근데 이게 안마의자 때문에 생길 수 있는 건지 이것도 궁금하네요. 원인이.
제가 근데 생각할 때는 협착증이 아마 기존에 있으셨을 확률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안마의자 때문에 협착증이 막바로 생긴 건 아니고 이렇게 압박이 있으면 신경이랑 요 옆에 구조물들이 이렇게 다 있거든요.
예, 예.
안마의자가 여기를 때려서 염증이 생긴 것 뿐이고요. 기존에 뭐 산에 다니실 정도로 사실 뭐 기능이 괜찮으셨으면은 갑자기 협착증이 생긴 건 아니고 안마의자가 그냥 이렇게 촉발을 시켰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안마의자 때문에 본질적으로 그 협착증이 생긴 건 아니고 절대 죄책감 가져서 안 됩니다.
네, 맞습니다.
예. 그 대신 이제 그 안마의자 때문에 그게 안마의자가 이렇게 툭툭 안마를 하면서 그 부분을 살짝 건드린 건 있을 수 있어요.
맞습니다.
예. 근데 어차피 안마의자가 안 건드려도 다른 게 건드렸으면 건드렸을 거니까 어차피 터지고 어차피 증상이 나타나야 될 거 조금 더 빨리 나타나는 것 뿐이야. 그죠?
아, 그렇기도 합니다. 왜냐면 이제 협착증이 기존에도 있으셨을 거예요. 근데 이제 검사를 안 하셔서 그냥 모르고 계셨던 것 뿐인데, 이 안마의자가 아마 좀 강도가 좀 세지 않았을까 뭐 생각을 하긴 하는데요.
아, 그렇지.
또 센 걸 또 시원하다고 느끼시는 분도 계시잖아요. 근데 너무 세게 건드리다 보면 주변에 염증 반응 때문에 이런 이제 증상들이 일시적으로 아마 나타난 걸 겁니다.
이 협착증이라는 게 갖고 있는데 이 신경을 이렇게 세게 누르고 있지 않으면 또 이게 또 상태가 좋아지기도 하고 또 갑자기 어느 순간 또 갑자기 또 압박을 해가지고 엄청 아프기도 하고 이럴 수가 있군요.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모든 치료 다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뭐 침 놓고 주사 맞고 이런 거 말고도 저희가 하는 뭐 한방에서는 추나 치료가 있고 양방 쪽에서 뭐 도수 치료도 있고 그리고 뭐 이런 안마 그리고 마사지 요법 같은 것들도 구조가 안 좋으신 분들은 너무 강하게나 또 잘못 만지면 오히려 악화될 여지는 다 가지고 있어요.
음, 음, 음,
모든 수기 치료, 누르는 치료, 뭐 이렇게 만지는 것들은 다 악화될 여지를 가지고 있고 오히려 잘 만져주면 더 좋아질 수도 있고, 그래서 좋은 선생님한테 받아보셔야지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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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좋은 선생님이란?
김남식 원장입니다. F1. 네. 이 환자분 같은 경우도 산에도 다니고 다 움직이실 정도로 괜찮으셨잖아요.
예.
그 말은 또 어떻게 얘기할 수 있냐면 치료만 잘 받으시면은 똑같이 예전처럼 그 일상생활 아무 이상이 없는 상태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칼을 대지 않고도 예, 할 수 있다.
칼을 대지 않고도. 네네. 대부분은 그렇습니다.
오.
대부분은. 그러니까 어떤 경우가 있냐면 아파가지고 막 근육이 막 쭉쭉 빠지는 경우가 있어요.
예.
신경이 너무 압박이 심해가지고 신경 기능이 떨어진 경우, 아니면은 만져도 감각을 못 느끼는 경우, 아니면은 척추가 대소변 관장하고 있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자기도 모르게 대소변이 막 나오는 경우, 이러할 때는 수술을 하셔야 되는 적응증이 됩니다.
음. 어머. 어,
그러한 경우만 아니면 일단은 보존적인 치료라고 해가지고 수술적인 거 일단은 하지 말고 저희 침 치료나 이런 한방적인 치료나 아주 심하신 경우는 뭐 주사적인 요법들, 이제 양방에서 하는 건데요.
어,
그런 것부터 시행을 해보고 안 되면 이제 수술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음. 아, 이게 척추가 이 대소변을 누는 거를 조금 약간 이 관여를 많이 하는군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 골반 아래쪽에 있는 데에서 그 대소변 다스리는 신경이 이렇게 나오거든요.
예. 예, 예.
위에서부터 요게 막혀버려가지고 밑에가 기능을 못하면은 대변이 저절로 나오고 소변도 저절로 나오고 이렇게 됩니다. 그때는 좀 급하게 수술을 하셔야 될 수도 있습니다. 상황에 따라서.
저 척추가 굉장히 안 좋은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어떤 증상이 있으십니까?
지려요.
<laughs> 제가 일단 한번 직접 관찰을 한번 해보고 <laughs> 얼마나 지렸는지 그 양과 또 그 지림의 양과 또 그 성상 횟수를 관찰하고 제 치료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얼마나 지렸나? 지림 양도 중요하나요?
오늘도 역시나 보이는 라디오, 아, 질이죠? 예, 아주 어지죠? 예, 마지막으로 뭐 하실 수 있는 뭐 마지막 멘트.
네. 척추관 협착증이 통증이 그 당시에는 굉장히 심해서 힘드실 수 있거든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일단은 보존적인 한방치료부터 한번 받아보십시오.
아, 좋습니다. 예.
네.
자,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보이는 라디오 건강한의사.
한의사.